안녕하세요. 한별다육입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여기는 그 러블리 로즈로 유명한 스피드 다육이고요. 여기에는 창들도 많고 이렇게 큰 그 선인장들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 서오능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곳에 그 러블리 로즈가 예쁜 아이들이 왔다고 해서 여기를 오게 됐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러블리 로즈 잠깐 보여드릴게요. 러블리 로즈가 그동안은 이제 뿌리가 없고 어린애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온 애들은 이렇게 뿌리도 튼실하고 이렇게 목대도 있는 이런 아이들이 왔습니다. 오늘은 사장님께서 직접 러블리 로즈를 식재해 주시겠다고 해서 영상을 찍고요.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러블리 로즈를 어떻게 해야지 그 베란다에서 웃자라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지 사장님 잠깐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예, 러블리 로즈는 이제 습기가 많으면 웃자라는데요.
네.
요즘에는 물을 많이 안 주고, 이제 마른 흙에 심어서, 이제 장마가 되니까 습하니까 애들이 녹을 수 있으니까 마른 흙에 심어서 물만 자주 안 주시면 짱짱하게 잘 큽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고요. 그러면은 러블리 로즈를 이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흙은 여기 농장에서 직접 만들어 쓰는 흙이라고 하십니다. 이 흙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여기 그 나중에 그 영상으로 간단하게 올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식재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화분이고요. 여기에다가 일단 사장님께서 여기 그 마사를 이렇게 넣어 놓으셨습니다.
마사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흙을 넣고, 이제 조그만 아이들을 키울 때는 흙을 가득 채우고 마사를 넣고 하나씩 꽂으면 되는데요.
네. 네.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얘가 길고 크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일단은 흙은 요 정도 채우시고 그 다음에 뿌리는 요 정도 놓고 일단 일률적으로 키를 맞춘 다음에 마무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네.
이런 식으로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키를 맞춰서 러블리는 한 송이보다 여러 송이가 있어야 이쁘기 때문에요.
네.
빡빡하게 심으시는 게 좋아요.
아, 빡빡하게 심어야지 예쁘군요.
예. 이렇게 한번 하고 또 한번 채워주고, 또 채워주는 걸 살짝 눌러주라고 하는 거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러블리 로즈를 차근차근 심으면서 그냥 조금 눌러준다는 그런 의미로 그 흙을, 예, 중간중간에 그 한 번씩, 예.
예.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고, 얘네들은 지금 잘 말린 상태이기 때문에요. 바로 받아서 심으셔도 되고요.
네. 네.
안 말리셔도 돼요. 이미 다 마른 상태라.
네.
다육이들은 뽑아서 물기가 있으면 뿌리를 말려서 심으시는 게 무름병이나 좀 녹아내리는 걸 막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지금 얘네들은 뿌리가 잘 말라 있어서 그냥 가서 그냥 곧바로 말리지 않고 식재를 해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집에 핀셋이 있으면 핀셋으로 하면 좋은데요.
네.
핀셋이 없는 분들이 더 많잖아요.
네.
핀셋이 없으면 집에 있는 젓가락으로 하셔도 돼요.
아, 젓가락 이용해서요?
예, 예. 지금 이게 딱 20개거든요.
네. 아, 너무 예쁘네요.
예.
러블리 로즈가 그동안은 좀 작은 것들만 보다가 이렇게 목대 있고 큰 애들 보니까 아주 더 풍성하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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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장미죠? 큰 장미.
네. <laughs>
저도 이거 처음 봤어요. 이렇게 큰 거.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시고.
그럼 사장님, 얘네를 지금 오늘 이렇게 심고 그 첫 물은 언제쯤 주면 될까요?
네네. 한 일주일 있다가요. 일주일 정도 지나서 이 테두리 쪽으로만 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아, 테두리 쪽으로만. 예.
지금 습하니까 굳이 물을 꼬박꼬박 안 챙겨줘도 애들이 잘 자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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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살짝 무서워하면 더 안 되니까 과감하게 애들을 꽉 잡고 하셔야 애들이 더 뿌리도 잘 내리고 건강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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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도 러블리 로즈도 햇빛, 통풍은 가장 기본이고요.
그렇죠.
햇빛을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그 물을 준 다음에는 햇빛에 내놓고 햇빛 샤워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하시고 그 위에다 마무리는 마사로 꼭 마무리 해 주셔야 되고요.
네.
마사로 마무리하는 이유는 흙을 눌러주는 이유도 있고, 그 다음에 잘 마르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있고, 먼지가 날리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있고, 마무리는 꼭 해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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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깨끗하게.
네.
화분하고 지금 러블리 로즈하고 너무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무지 예쁩니다. <laughs>
<laughs> 깔끔하죠?
네.
예, 이게 딱 20개거든요.
네.
조금 더 하셔도 되는데 제가 지금 20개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2개 정도 더 꽂을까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러블리 로즈가 이렇게 한 화분에 심어졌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여기는 서오능 근처에 있는 스피드 다육이거든요. 지금 러블리 로즈가 너무 예쁜 게 있어서 영상 올렸고요. 저희가 여기 따로 요 위쪽으로 전화번호 올려놓겠습니다.